어제만큼은 아니지만 오늘 아침도 많이 추우셨죠. 어제 서울에 이어 오늘 대구 등 남부 내륙에서도 올가을 첫 서리와 첫 얼음이 관측됐습니다. 이른 추위는 오늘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낮부터는 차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는데요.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 십팔 도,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리는 경주도 십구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그만큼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대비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인데요. 오늘은 찬 공기의 힘이 서서히 빠지고 이동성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온화한 남서풍이 유입되겠습니다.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동안 가을 햇살도 따스하게 비추겠습니다. 낮 기온을 보시면 서울과 대전 십팔 도, 광주 십팔 도, 부산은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아침 사이 서울 등 서쪽 지역에는 또 한 차례 추위를 부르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